내가 사는 마을에는 어릴 때부터 교육되어지는 관습이 있다. 하나는 강에서 놀고 있을 때 인간의 손가락이 달린 생물을 발견하면 바로 어른들에게 알리는 것. 둘째는 그것이 발견된 일주일간은 어른이나 어린아이 상관없이 밤에는 나가지 못했으며 집에만 있어야 했다. 그리고 집에서는 문과 창문, 그 외의 틈을 전부 막고 아예 밖이 보이지 않도록 하고 밤을 지내야 했다. 특히 아이는 평소보다 일찍 잠들어야 하며 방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았다. 이런 시기 한밤중에 아이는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았다. 그래서 부모들은 용기를 준비해두고 아이가 화장실 때문에 밖에 나오지 않도록 한다. 아이는 화장실도 못 가고 방 안에서 용무를 맞춰야 한다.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라고 묻는다면 근처의 어떤 산에서 그것이 내려오니까. 그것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러나 사람이 그것을 보면 영혼이 먹혀버려 식물처럼 살게 된다. 그것은 신도 아니고 귀신, 마물도 아니다. 단지 거기에 존재하는 괴이 같은 것. 그것은 이름도 없고 이름을 붙여서도 안 된다. 이렇게 수상한 그것에 이름을 붙이고 그것을 두려움 같은 감정을 가지고 그것을 부른다면 그것이 나쁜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래서 그것은 이름이 없다. 그것이 내려오기 며칠 전에는 특정한 신호 같은 게 있다고 한다. 산 기슭에 있는 강, 그 강의 특정한 곳에서만 인간의 손가락이 달린 생물이 발견된다. 사람이 자주 다니는 강이 아니라서 아무도 못 보는 일이 있지 않나 싶지만 무슨 일인지 꼭 누군가가 그것을 발견하게 된다고. 그리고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마을에 알리도록 되어 있다. 마을 사람들도 그것에 신경 써 그것이 내려올 시기가 되면 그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한다.
사실 그것이 스스로 사람에게 발견되도록 마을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그리고 그것이 발견되면 앞서 말한 것처럼 밤에 문단속을 단단히 한다. 하지만 몇 년에 한 명은 그것을 보게 된다. 고의이든 실수이든. 그것을 봐 영혼을 먹혀버려 마네킹처럼 텅 빈 껍데기가 되어버린 사람은 마을에 있는 절에 격리된다. 이렇게 격리된 사람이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른다. 나는 그것이 어떻게 생긴 것인지 전혀 모른다. 인간의 손이 달린 그것과 영혼을 먹는 그것은 다른 것이라 하는 사람들도 같은 것이라 하는 사람들도 있다. 영혼을 먹는 그것의 소리를 들은 사람의 말로는 윙거리는 날파리의 소리와 비슷한 절규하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고. 혹시 만약 인간의 손가락이 달린 생물을 본다면 조심하는 게 좋아.